입니다. 어, 뜨거웠던 여름을 시작으로 이 뜨거운 작품 박열이 시작을 했는데요. 이제 선선한 가을바람이 불어오면서 박열의 마지막 주를 맞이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 자리에 제일 먼저 떠나는 우리의 여름 같은 사람이 있습니다. 오늘 박열 역할을 맡았던 현석준 배우인데요. 너무너무 아쉽지만 또 어떻게 이 마지막 공연을 하고 여러분께 안녕 인사를 할지 한번 소감을 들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네, 박열 역할을 맡았던 현석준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공연을 하면서 정말로 박열 선생님과 후미코 선생님한테 죄송하지 않고 부끄럽지 않게 매 순간 임해야지라고 스스로 다짐하고, 어, 나 오늘 씩씩하게 하기로 했는데 뭐야? 고마워요. 어, 근데 너무 귀엽다 이거. 어, <clears throat> 그렇게 다짐을 선생님들한테 부끄럽지 않고 부끄럽지 않게 연기하고 싶었습니다. 정말 그분들이 없었다면, 그러한 분들이 없었다면, 물론 그분들께서는 본인의 자유를 위함인지 혹은 나라의 독립을 위함인지 저희는 알 길이 없지만 어쨌든 그분들이 외쳐주셨던 자유를 향한 열망 덕분에 우리가 이렇게 조금이라도 자유로운 세상에서 살 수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하면서 절대로 누가 되지 말아야 되겠다 다짐했었던 것 같아요. 조금이라도 그 다짐이 실천되어서 관객 여러분들께 전달이 되었다면 너무나도 행복한 그리고 뜨거운 여름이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박열이 잘 돼서 너무 행복하고요. 수로 대표님께서도 많이 좋아하시더라고요. 정말 행복하고 제가 박열의 일원일 수 있어서 영광이었습니다. 뜨거운 여름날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하고 너무 며칠이지만 며칠이라도 먼저 빠지게 되어서 정말 진심으로 죄송하고 이 오늘의 저의 막공 때문에 조금이라도 들뜬 분위기를 제가 조성했다면 대신해서 사과드리, 정말 진심으로 사과드리고 싶습니다. 어쨌든 내일도 또 박열 공연은 계속되고 이번 주까지 계속되니까 끝까지 우리 박열 공연 사랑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스태프분들, 컴퍼니분들, 같이 해주신 모든 배우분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석준 배우님이 혼자 이제 먼저 막공을 하시지만 저희 무대에 같이 있으니까 또 그냥 이렇게 보내면 좀 아쉽잖아요. 어, 준호 배우님은 석준 배우님 박열과 함께 하면서 뭐 추억에 남는 거 있나요?
우와.
엠씨 정원.
질문이 어떻게 다시 한번.
어, 석준 배우님과 박열하면서 인상 깊었던 점이나 뭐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나.
네. 네. 아, 저는 어, 석준 배우님과 한 삼 년 만에 다시 무대에서 만나 뵙게 됐는데 너무 잘하시고 너무 뜨거우셔서 저 존경하는 마음으로 <laughs> 항상 연습실부터 있었거든요. 이렇게 예, 배우님과 같이 막공을 하게 될 수 있어서 또 이 박열의 류지라는 캐릭터로 같이 호흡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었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도 영광입니다.
저는, 어, 이 전 작품이 이 년 전? 삼 년 전에 만났던 오만과 편견이라는 이인극으로 그 연극으로 함께 했었는데 그때 딱 단 둘만 호흡 맞추면서 이러쿵저러쿵 다 받아주고 이런 작품을 지나서 오랜만에 이 박열이라는 뮤지컬에서도 만났는데 어, 이 뜨거운 작품 안에 박열과 후미코로 사는 이 열정 플러스 그때 그 티키타카들이 살면서 더 이 작품 안에도 또 박열과 후미코의 그 관계성이 잘 보이면서 정말 즐겁게 매번 뒤에서 준호 오늘 너무 재밌다, 석준아 너무 재밌다 이렇게 하면서 공연했던 것 같아서 너무너무 또 즐거운 시간을 함께 추억으로 간직하게 된 것 같아서 너무 고맙습니다.
영광입니다.
네. <laughs> 그럼 저희 뭐 포토타임이라도 좀 해볼까요? 남기면 좋잖아요. 사이, 사이 좋은 <laughs>
그러면 하는 김에 저쪽부터.
좋아요. 어?
진지하게 하란 말이야.
어, 얘 보여줘야겠다. 얘.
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그럼 저희 다 같이 파이팅 콜 한번 외치고, 그럼 이제 파이팅 콜 외치면은 하면은 불 꺼주세요. 네.
<laughs>
<laughs> 할게요.
우리는 개새끼로 소리다!
개새끼로 소리다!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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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세! 만세!
만세!
대한독립 만세!